네, 드디어 대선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득표율에 대한 예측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준석 후보가 굉장히 발언에 대해서 자신이 한 발언에 대해서 굉장한 데미지를 입고 있다라는 그러한 이런 시중의 평가가 있는데요. 그 여론 전문가들 그리고 정치 평론가분들의 예상으로는 이준석 후보가 약 7에서 8%, 많아야 9%까지밖에 득표를 하지 못할 거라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준석 후보가 내뱉은 그런 발언 때문이고, 그게 공중파를 통해서 이 대중에게 전파가 됐지만 그게 굉장히 불쾌함을 유발했을 거라는 예측하에 이 공론화된 과정에 있어서 그 문제의 심각성을 국민분들이 인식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저는 그와 다른 평가를 합니다. 이준석 후보가 말한 워딩 중에 굉장히 중요한 그 워딩이 있어요. 그게 수습한다고 한 기자회견에서 나온 워딩인데, 나는 김어준, 유시민, 민주당, 이재명에 대한 반대 세력이다. 그래서 반 이재명, 반 민주당, 반 김어준, 반 유시민으로 자신은 활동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이렇게 공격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런 뜻으로 얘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걸 노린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유시민을 싫어하고 김어준을 싫어하고 이재명을 싫어하고 민주당을 싫어하는 사람들 여기 여기 모여라. 내가 저들에게 탄압받는 젤로 선봉장이다 라고 일부러 그렇게 워딩을 뿌린 거라고 생각하고, 전략적으로 자신이 뱉은 말에 대한 사과가 아닌 마른 사과를 했죠. 심심하게. 이게 간을 좀 쳐야 되는데 정말 심심하게 사과를 해버렸고, 그 다음은 오히려 비판을 섞어서 그렇게 이어갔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죄송합니다. 일반적인 민주시민이 아닌, 빨갱이라는 단어만 들으면 눈이 뒤집히는, 또는 이 민주당 또는 이재명만 들으면 눈이 뒤집히는, 유시민이라는 이름, 김어준이라는 사람의 이름만 들으면 눈이 뒤집히는 사람은 오히려 이준석에게 표를 줄 것이다. 왜냐? 김문수라는 인물이 그렇게 상징적인 인물이 되지 못하고 있다는 걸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김문수는 도저히 안 될 것 같고 이준석에게 차라리 표를 주자라는 그러한 말 그대로 추종자들이 생길 것 같고, 그래서 제 예상으로는 이준석 후보가 약 12에서 15 정도의 득표를 얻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합니다. 그만큼 김문수 후보는 빠지겠죠? 네. 그래서 이준석 후보는 12에서 15, 김문수 후보는 약 28에서 32, 3 정도, 그 정도를 갖다가 저는 예상을 하고, 이재명 후보는 대통령이 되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득표율은 약 48에서 53, 52 그 정도의 득표율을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왜냐? 개돼지는 바뀌지 않습니다. 개돼지는 사람이 절대 되지 않습니다.